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하는 희송쌤입니다. 어렸을 적 한 번씩 꿈꿔봤던 간호사의 꿈을 다시 꾸고 계신가요? 어떻게 해야 간호학과에 입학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은 서일대학교 간호학과에 입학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특히 대졸자 전형이라는 입시 방법과 합격률을 압도적으로 올릴 학점은행제 전략까지 핵심만 쏙쏙 짚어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목표로 하는 서일대학교 간호학과는요, 4년제 학사학위 과정을 운영하며 졸업 시 간호사 국가고시 응시 자격을 부여받습니다. 체계적인 실습과 교육 커리큘럼으로 미래 간호사를 양성하는 곳이죠. 간호학과에 다시 들어가기 위해 수능을 봐야 할까요? 아닙니다. 바로 대졸자 전형을 활용하면 되는데요. 대졸자 전형은 이름 그대로 전문대학 졸업자나 4년제 대학 졸업자를 대상으로 신입생을 선발하는 특별 전형입니다. 이 전형의 핵심은 바로 전적대학 성적과 면접만으로 합격자를 선발한다는 점인데요. 자격 조건은 간단합니다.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가 필요해요. 편입학처럼 편입영어, 수학 같은 별도의 어려운 시험을 준비할 필요 없이 전적대 성적만 높으면 돼요. 특히 편입학은 난이도가 매우 높아서 대졸자 전형이 훨씬 현실적인 목표입니다. 대졸자 전형 합격을 결정하는 건 전적대 성적입니다. 서울대 합격권은 보통 4.5 만점에 4.2 이상을 목표로 해야 해요. 하지만 이미 졸업한 대학 성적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등장하는 것이 바로 학점은행제입니다. 학점은행제는 교육부 주관하며 다양한 학습과 활동을 학점으로 인정하여 정규대학과 동등한 학위를 취득하게 해주는 제도입니다. 100% 온라인 수업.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수강할 수 있어요. 쉬운 성적 관리. 정규 대학보다 학습 난이도가 낮고 출석, 시험, 과제 등에 대한 수월한 가이드를 받을 수 있어 높은 성적을 만들기 아주 유리합니다. 빠른 학위 취득. 이전 대학 학점이나 자격증 등을 활용해 단기간에 새로운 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의 가장 장점인 담당 멘토 선생님이 계시다는 건데요. 저 희송쌤은 높은 점수를 끌어올릴 자신이 있습니다. 학생분들에게 맞춘 개개인의 플랜을 짜주고 강의 중간에 있는 과제나 레포트, 시험을 쉽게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서일대학교 간호학과 대졸자 전형 합격 전략을 알아봤습니다. 핵심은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하고 학점은행제로 높은 성적을 얻어내는 거예요. 간호사의 꿈, 막연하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행동하시면 1년 뒤 바로 합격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학습 설계나 서일대학교 모집 요강에 궁금하신 게 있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더보기란에 있는 희송쌤에게 연락주시면 바로 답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